안녕하세요. 택스트라연구소 양성훈 소장입니다. 저는 이천육 년부터 법인 컨설팅을 하고 있고요. 고객사는 백육십 개사 정도, 절세 금액은 약 천억 정도 됩니다.
네, 소장님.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가업상속공제, 그 다음에 증여특례 부분을 말미에 이야기를 드렸는데, 오늘 그 중에서도 가업상속공제 제도 부분 좀 달라진 거나, 그 다음에 기존에 영상에서는 잘 이야기하지 않은 디테일 부분들을 좀 소장님께서 설명해 주신다고 했는데, 가업상속공제 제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가업상속공제는 어, 상증법에서 제공하고 있는 절세, 어, 서비스고요. 구십칠 년 일월 일일 날 도입이 됐습니다. 어, 최근 한 삼 년 동안 가업상속공제랑 가업승계 증여특례, 어, 이 내용이, 세부 내용들이 많이 바뀌었고요.
네. 네.
어, 우선은 그 대상 한도 금액이 있는데, 가업을 십 년 이상 영위하게 되면 삼백억까지, 또 이십 년 이상이 되면 사백억까지, 삼십 년 이상이 되면 육백억을 한도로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후관리 요건 중에 여러 가지가 변화했는데, 기존의 자산의, 자산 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을 처분하면 안 됐는데 지금은 사십 퍼센트로 기준이 바뀌었고요. 또, 어, 가장 어려워하셨던 게 그 정규직 근로자 고용을 유지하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도 사후관리 기간 오 년 내에 평균 구십 퍼센트 이상 네, 정규직 근로자를 유지하시면 되고요. 또 총급여도 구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면 네, 무리 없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영위한다는 부분들이 구체적인 조건 부분들을 좀 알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뭐 십 년을 그냥 영위를 하면 되는 건지, 아니면 어떤 조건에서 영위를 해야 되는 부분인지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어, 그 부분도 본래는, 어, 최대 주주이면서 씨이오의 특수관계자 지분 합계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었어야 되는데 재작년부터 사십 퍼센트로 줄었고요. 대신에 이제 가업을 십 년간 영위한다라는 건 이런 겁니다. 여기 하나 주의점이 있는데, 만약에 제가 제조업을 뭐 칠, 팔 년 이렇게 하다가, 어, 보통의 회사들은 제조만 하지 않거든요. 제조업이 있고 도소매도 있고 임대도 들어 있습니다. 대부분은. 근데 이제 그 중에 매출액이 큰 게 주업종 매출이라 해서 그 매출액이 큰 걸로 네, 이제 우리가 업종 분류 코드라는 걸 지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업을 십 년 이상 한다라는 건 제조업이었으면 제조업을 십 년 이상 유지해야 됩니다. 이 제조업을 칠 년 하다가 갑자기 도소매 매출이 커지면서 도소매 코드로 바뀌게 되면 가업을 십 년 이상 영위하는 거에 맞지 않게 되는 거죠. 도소매로 바뀌었으면 도소매가 다시 십 년 이상 돼야 됩니다.
아, 생각보다는 상당히 이제 시대가 계속 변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네요.
그러니까 이 기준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시면 어, 내가 사업을 십 년 이상 이렇게 했는데 왜 안 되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디테일 부분에서 좀 차이가 납니다.
아, 그러면 이건 평소에 염두하고 사업 계획에 반영을 꼭 시켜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가업승계 증여특례나 가업상속공제를 대비하는 기업이라면, 어, 사전에 그런 정보들을 좀 조사하시고 준비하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좀 달라진 부분이 작년부터 뭐 한국 표준산업분류코드에 따른 업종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도 지금 최, 최신의 어떤 부분을 적용해야 되는지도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중분류 내에서 변경하는 걸 허용했다가 이천이십사 년부터 대분류 내에서 변경되는 걸 허용하고 있습니다. 또 대분류, 대분류 외의 영역으로, 어, 사업 영역을 뭐 변경할 때에는 국세청에 평가심의위원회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허가를 득해야 네, 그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대분류 내에서 변경한다라는 건 이런 겁니다. 어, 제조업인데 뭐 신발 제조업을 하다가 갑자기 식품 제조업을 한다는 거, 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가능해요. 근데, 어, 제조업을 하다가 갑자기 도소매로 바꾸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제조업 코드는 대분류 코드가 C입니다.
네.
네, 도소매는 G 코드예요. 그러니까 C 코드에서 G 코드로 바뀌는 거는 위험합니다.
사업 영위하는 부분 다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주 사업된 큰 사업 영역이 그 주 사업으로 보고 그걸 계속 영위하는 부분들을 연속성 있게 가야 되는 부분인 거네요.
네, 그렇죠. 매출액 기준인 거죠.
그리고 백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해외 법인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네네.
그 매출액을 포함해서 오천억을 초과하지만 포함하지 않으면 오천억 미만인 경우 가업상속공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어, 그거는 이제 중견기업에 해당하는 질문이고요.
네.
우리가 가업상속공제를 신청할 수 있는 업체가 중소기업은 자산 오천억 미만인 회사가 해당하는 거고요.
네. 네.
이하가 해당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는 삼 년 평균 매출액을 기준으로 오천억 미만, 오천억 미만인 회사가 이제 가업상속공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삼 년 평균 매출액을 따질 때는 그러니까 중소기업 졸업 기준과 가업상속공제 신청 기준이 달라요. 그것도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중소기업 졸업 기준은 모자회사, 관계회사의 매출액을 모두 합산해서 평균 매출액을 따집니다. 다만 가업상속공제를 신청할 때는 가업상속공제 시의 매출액 기준은 단일 회사별의 매출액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회사가 있더라도 자회사 매출액을 합산하지 않습니다.
어,
그냥 모회사 매출액이 삼 년 평균 매출액 오천억 미만인지만 따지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최대 주주인 경우에 지분을 사십 퍼센트 이상 십 년 이상 계속 보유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 부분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 주주, 그러니까 최대 주주이면서 씨이오의 특수관계자 지분 합계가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 가업상속공제나 가업승계 증여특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십 퍼센트 이상, 예, 가업에, 가업을 영위했다라는 건 당연히 대표나 임원으로 재직을 하시겠죠. 대표이사로 재직하시는 게 맞겠죠. 그리고 지분 사십 퍼센트 이상을 십 년 이상 유지해야 되는데 그 안에 사십오 퍼센트였던 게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팔십 퍼센트가 된 건 이, 삼 년 전에 됐더라도 가업상속공제 대상은 팔십 퍼센트 다 적용이 됩니다.
아, 그리고 아마 이런 질문도 많이 하셨을 건데, 가업상속공제 받으려고 하면 사망하기 전까지 회사에 있어야, 있어야 되는 건지 그 부분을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그게 이제 예전에는, 어, 기재부 예규가 변경이 된 건데요.
네. 네.
예전에는 가업에 종사하고 계셨어야 되는데 그 기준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네.
그래서 가업상속공제를 신청할 때는 대표님께서 회사에 재직하지 않고 있어도 되고요. 대신에 대표이사의 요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요건 세 가지는 뭐냐면 가업의 총 영위기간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대표로 재직하셨거나 또는 십 년 중에 어, 가업상속공제를 신청하는 날이 있겠죠. 이때로부터 십 년간 소급해서 그 중에 오 년 이상 대표이사로 재직하셨거나 아니면 영위기간 중에 십 년 이상을 대표로 재직하셨으면 되는데 이때 십 년은 계속해서 십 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칠, 팔 년 정도 대표이사로 재직했다가 또 빠졌다가 다시 대표이사로 재취임해서 뭐 삼 년 또는 사 년 이렇게 해서 합산 십 년 이상이 되면 네, 가업상속공제 신청 가능합니다.
개인 회사에서 법인 회사로 전환하는 부분들도 사실 있잖아요.
네네.
그 기간도 혹시 포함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기재부 예규가 변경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 기재부 예규가 변경이 되었고요. 기존에는 우리가 법인 전환을 할 때 포괄 양수도나 아니면 현물출자 양수도 요 두 가지 경우만 네, 그 개인사업 기간을 합산하는 걸로 나왔었는데 이천십구 년 이월에 기재부 예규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우리가 법인 전환을 할 때 부동산 부분을 빼고 나머지를 법인 전환하는 거죠. 법인 전환 하더라도 기존에 하던 사업 영역을 그대로 네, 계속해서 하는 경우에는 개인사업 기간도 합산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그럼 법인 전환할 때 이런 부분들도 좀 디테일하게 살펴봐야 되겠네요, 반드시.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그 예규를 활용하기에 가장 좋은 대표님들이 누구냐면 지금 개인 사업을 오랫동안 하셔서 일흔이 넘어가시는 대표님들은 네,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법인 일반 전환 하더라도 가업승계 증여특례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것도 유용하게 활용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아마 자녀가 있으신 대표님들 같은 경우 고민이 한 명한테 주는 게 아니라 세 명한테 공동상속이 혹시 가능한지 그런 부분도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 어, 가업상속공제 복수승계는 이천십칠 년부터 가능하고요. 네, 가업승계 증여특례는 이천이십 년부터 복수승계 가능합니다.
그럼 복수승계, 네.
그 복수라는 건 꼭 두 명만이 아니라 세 명, 네 명, 다섯 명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표님 같은 경우도 공동대표가 있고 각자 대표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공동대표제에 그럼 공동대표는 몇 명까지 할 수 있느냐 혹시 알고 계세요?
모르겠습니다. 근데 세 명 이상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제한 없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컨설팅한 사례 중에 대표님 다섯 분까지 공동대표를 네, 신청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요즘 임직원들에게 그 대여를 많이 하잖아요. 지금 금리가 높기도 하고 대출이 잘 안 나오기도 해서 많은 회사들이 이제 직원들에게 이제 대출을 해주고 있는데 그 부분이 가업상속 그 재산에 해당이 되나요?
네네. 네네. 어, 그거는 사업무관 자산이고요.
네.
올해부터 바뀌는 이제 사업무관 자산이었던 것 중에 어, 업무 자산으로 분류되는 게 두 가지가 이제 발생이 됐는데, 첫 번째는 국민주택 이십오 평 이하를 사택으로 오 년 이상 제공하고 있는 회사는 그 건물, 그 부동산이죠.
네.
그 부동산에 대해서 사업무관 자산으로 보던 걸, 어, 올해부터는 업무 자산으로 인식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임직원, 어, 본인 뭐 학자금이 됐든 자녀 학자금이 됐든 그 대여금은 올해부터는 업무 자산으로 인식하도록 네, 변경되었습니다.
어, 기업에서도 이 부분이 있으면 좀 부담 주-, 주-, 좀 줄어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이제 사후관리 부분에 대해서 이제 월별 근로자 수가 계속 변동이 생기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런 건 정규직 근로자 수는 어떻게 좀 계산하는 건가요?
어, 그거는 매월 말에 재직 중인 그 정규직 근로자를 산출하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십이 개월로 산출하게 돼서 다 더한 다음에 십이로 나눠주게 되면 연간 월평균 정규직 근로자가 나오잖아요.
네.
그 이제 소수점 이하 절사나 뭐 이 반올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비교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정규직 근로자 수를 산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리고 그때 기준이 되는 정규직 근로자 수는 가업상속공제 신청 당시에 역산해서 이 년 전 또 일 년 전 그렇게 해서 평균 근로자 수를 내게 되거든요. 네, 그게 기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상속 받을 때 대표로 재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직원으로 정규직 근로자로 근무하다가 이렇게 승계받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기준 고용 인원과 기준 총급여 계산 시 그 상속인도 포함이 되나요?
네네. 네네. 네.
어, 상속인이 이제 나중에 대표이사로 취임하겠죠.
네.
상속공제 받게 되면 이 년 안에 대표이사 취임해야 되니까.
네. 네.
그리고 상속공제 신고기한 내에는 임원으로 등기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정규직 근로자 합산할 때는 임원이 아닌 근로자로 재직할 때는 정규직 근로자 수에 합산하고요.
네.
다만 총 급여액에서는 그분 급여는 다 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가업상속공제에 대해 양도소득세 이월과세 부분 적용 부분을 다시 한번 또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이런 거죠. 액면가가 만 원짜리인데 어, 돌아가신 분이 피상속인이고 지금 이제 가업상속 공제를 받는 분이 상속인입니다. 그러면 피상속인이 취득한 그 주식의 원가가 만 원이고 가업상속공제를 신청하는 시점이 주당 백만 원이었다고 예를 들겠습니다. 그리고 상속인이 그럼 가업상속공제를 주당 백만 원에 신청해서 사후관리기간 오 년이 지나서 보니까 주당 이백만 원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주식을 처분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상속인은. 그러면 대가로 주당 이백오십만 원을 받았다고 예를 들면 이백오십만 원의 대가가 있겠죠. 대신에 본인의 취득원가가 나와야 되는데 본인의 취득원가는 가업상속공제를 백만 원일 때 신청했더라도 돌아가신 아버님이 취득한 원가 만 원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에서 만 원을 뺀 나머지 이백사십구만 원이 양도 차익이 되고 여기에 대해서 양도소득세가 붙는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증여특례랑 비교를 해보면 가업상속공제는 사업의 계속성을 확보해 드리는 거예요, 정부에서.
네.
다만 근로자의 고용 안정을 또 한 축으로 하기 때문에 어, 사업의 안정성 부분에서 그런 절세 혜택을 드리는 거고요. 다만 이제 이 사업을 인수받는 이 상속인의 입장에서 불로소득이 발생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양도소득세 이월과세 규정을 적용하고 있는 거고, 가업승계 증여특례는 살아생전의 경영구도를 완성하는 것도 있지만 아까 아버님이 취득한 원가가 만 원이고 백만 원일 때 가업승계 증여특례를 진행했다라고 하면 나중에 과세관청에서 우리 회사의 주식 취득원가를 파악할 때 가업승계 증여특례는 주당 백만 원에 받은 걸로 실제로 네, 감안을 해줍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상속공제와 비교했을 때는 가업승계 증여특례는 상속세를 어, 미리 내는 선납 개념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증여특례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어, 선생님, 그 증여세 과세특례 적용 요건 부분이 가업상속공제하고 어떻게 다른지 아니면 동일한 부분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사후관리 여건이 어, 가업승계 증여특례가 훨씬 편하죠.
네.
일 년 이상 휴업하거나 대표님이 우리 회사에 재직하지 않거나 또 삼 년 내에 대표이사로 취임하지 않거나 또는 그 가업승계 증여특례 받은 주식이 줄거나 하는 일이 없으면 사후관리 요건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정규직 근로자에 대한 고용조건, 그 다음에 총급여 조건이 있었잖아요.
네.
그 부분이 없습니다. 가업승계 증여특례는. 자산 처분 조건도 없고요. 그러니까 상속공제보다는 훨씬 더 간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제가 볼 때 두 제도의 가장 큰 차이점은 가업승계는 살아생전에 경영구도로 완성하는 거고요. 가업상속공제는 어, 돌아가신 다음에 경영, 경영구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돌아가신 분의 의중과는 완전히 다르게 사업이 펼쳐질 수 있다는 게 리스크고요. 가업상속공제 같은 경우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장수가 가장 큰 리스크예요. 장수가 가장 큰 리스크고, 대표님이 아흔이 넘어가시면 그 상속인도 일흔이 넘어가는 시점이 되거든요. 그래서 가업상속공제를 신청하고 사후관리기간 오 년 안에 상속인이 돌아가 버리시면 그건 일반 상속으로 빠지기 때문에 네, 나중에 회사가 제대로 보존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증여특례라는 건 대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가총액 백억짜리를 오십억으로 만든 다음에 증여특례 신청하면 만약에 사업무관 자산이 없다면 증여세 사억으로 끝납니다. 네, 대신에 가업상속공제는 백억이었던 거 그대로 백억으로 네, 조정이 가능하지 않아요. 그냥 백억이 고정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주가를 조정할 수 있는 틈이 없어요. 가업상속공제는. 네, 그것도 굉장히 큰 축이라고 네, 생각됩니다.
네, 비상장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증여특례가 상당히 유리한 것 같은데, 근데 대표님이 상속공제도 그렇고 증여특례도 그렇고 왜 준비를 이렇게 그 꺼리시는 거죠? 아직 좀 이르다라고 했는데 아마 심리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은데 소장님께서 왜 그런지와 그리고 또 그 부분을 결정하게 되는 계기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현장에서 한 십구 년 정도 지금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 특별한 건 없어요.
네.
특별한 건 없고, 한번 세금 폭탄을 맞아본 분들은 빨리 준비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본인이 힘들어 봤으니까 본인 자식 때에는 좀 쉽게 하느라고 빨리빨리 준비해서 증여특례도 하고 또는 상속공제도 미리미리 대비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근데 어, 대표님들이 사업을 키우는 데만 이제 집중하고, 뭐 사실은 이런 비서실 같이 supporting하는 조직이 없잖아요.
네.
오너를 위한 supporting 조직이 없다 보니까 사업에 집중하다 보면 승계 시기를 놓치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또 하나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분을 넘기고 나면 내가 사업을 그만두는 걸로 인식하는 대표님들도 계십니다. 그건 정말 잘못된 거고요.
대표님들이 사업 계속 같이 하세요. 공동대표가 됐든 각자 대표가 됐든 사업은 계속 하시면서 지분만 빨리 넘겨주는 겁니다. 왜냐? 지분이 세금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미리 준비해도 실제적으로 내 자체가 없어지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이제 준비를 승계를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다만 지분은 서둘러서 좀 조정해야 되는 부분이 이제 과세 기준이기 때문에 그러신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대표님들께서 본인 노후 차원에서 지분은 내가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 대표님 그보다는 대표이사로 오래 재직하셔서 임원 퇴직금 규정에 따라서 많은 퇴직금을 가져가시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또 그런 방법이 있지만 막상 이제 대표님들이 이제 맞닥뜨리지 않고 그런 문제에 어려움을 겪지 않으시면 또 거기에 또 등한시하는 경우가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세금 폭탄이 발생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들은 아마 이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대표님께서 충분히 이해하셨던 것 같고, 실제 사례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 한 삼백억 시가총액 되는 기업인 경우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요?
어, 사업 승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어, 제 경험적으로는 시가총액 삼백억 정도 되는 회사면 우선 사업무관 자산을 없애겠죠. 없앤 다음에 시가총액을 백오십억 이하로 낮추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삼 년에 걸쳐서 주가를 조정하게 되면, 어, 경험치로는 백억 정도까지 줄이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다음에 가업승계 증여특례 신청하면 세금 구억 내고, 어, 종결시킬 수 있습니다.
이야기한 것처럼 이제 주가 관리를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설명해 주셨는데, 상대적으로 대표님께서 그러면 안 했을 때는 <clears throat> 어느 정도 발생하는데 지금 구억 정도 이렇게 줄어든다라는 부분을 좀 체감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시가총액 삼백억 정도를 승계할 때 일반적으로 기업들이 사업무관 자산 비율이 총 자산 대비 사업무관 자산만큼을 사업무관 자산 비율이라고 합니다. 그게 이십오 퍼센트 전후합니다. 네, 그럼 삼백억이면 한 칠십오억 정도 나오겠죠. 그 부분은 일반 증여로 빠지는 거예요. 일반 증여. 그럼 계산해보면 한 이십오억 정도, 한 삼십억 정도 세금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나머지 이백삼십억은 네, 증여특례를 신청한다라 하면 십억 공제 받고, 그리고 백이십억까지는 십 퍼센트, 그 다음에 그럼 백삼십억을 추가하는, 어, 백억이 남겠죠. 이 백억 원에 대해서는, 어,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십억, 이십억, 그 다음에 십이억, 그것만 해도 삼십이억이고요. 거기에 업무무관 재산 한 이십오억 정도 세금 합치게 되면 육십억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와, 세금 차이가 상당하네요.
네네.
오백억 정도 시가총액인 기업 같은 경우에는 사업 승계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요?
오백억 정도면 예전에는 무조건 가업상속공제를 대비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주가 관리를 했는데, 어, 제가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건 오백억 정도 시가총액을 한 삼백억 이하로 낮추는 거예요. 삼백억 이하로 낮추고 그 금액에 대해서 가업승계 증여특례를 신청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회사가 계속 우상향하겠죠. 그러면 상속공제 육백억 한도 내에서 이미 삼백억 정도는 가업승계 증여특례로 썼지 않습니까? 삼십 년 이상 된 가업이라면 삼백억의 가업상속공제 신청할 수 있는 룸이 생겨요. 그 룸으로 나중에 상속공제를 진행하면 되겠죠. 그래서 오백억 정도를 삼백억 정도로 낮춘 다음에 가업승계하는 게 일 차, 나머지 우상향해서 추후에 발생하는 이 지분가치에 대해서 가업상속공제 혼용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백억 초과하는 기업 부분들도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백억 초과하는 기업에 대한 부분은 어, 이건 정말 전문적인 분야고 제 먹거리인데요.
네.
<laughs> 네, 그 간단합니다.
네.
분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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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병하고 합병하고 합병하는 방법을 권해드리고 있고요. 어, 이 방법은 이제 적격 분할이 되겠죠. 적격 분할로 회사가 쪼개지게 되면 분할 회사와 분할 신설 회사가 있는데 동일한 업종을 영위하고 있다면 분할 신설 회사도 분할 회사의 업력을 그대로 가져오게 됩니다. 다만 인적 분할과 문적 분할이 있는데 인적 분할을 통해서 수평 분할을 하는 거죠. 인적 분할을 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지분 구조가 몇 개 회사가 되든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 가장 성장성이 좋고 수익성이 좋은 회사를 타겟팅해서 그 회사를 가업승계 증여특례를 하는 거죠. 낮은 가액일 때. 그래서 그 다음에 회사를 키운 다음에 네, 하나하나 합병해 가는 방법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렵죠?
음. 아마 그 사례를 설명해 주셔서 조금 이해는 되지만, 그러면 대표님들이 이렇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진짜 어, 지분을 나누고 그 다음에 주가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내가 몇 살 정도부터 몇 년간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나 라고 막연하게 생각하실 것 같거든요. 물론 케이스마다 기업마다 다 다르겠지만, 네, 경험상 이, 정, 이런, 이 정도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가이드를 한번 소장님께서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우리가 가업승계 증여특례는 만 육십 세 이후부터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대표님 연세 오십칠 세, 오십팔 세가 되면 증여특례를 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증여특례를 대비한다 해서 뭐 일 년 바짝 준비해서 바로 신청하는 게 아니고요.
네.
이, 삼 년간의 주가 조정 작업도 거치고 또 사업무관 자산도 없애는 작업을 합니다.
네.
네, 그런 다음에 증여특례로 넘어가는 거라 이, 삼 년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우리가 가업상속공제의 이제 조건 중에 어, 대표님이 육십오 세 이상이 돼서 가업상속공제가 이루어지게 되면 상속인, 상속인이 이 년 이상 우리 회사에 재직했어야 되는 조건이 따라 붙습니다. 그래서 가업상속공제를 대비하는 회사는 대표님 육십삼 세가 되시면 자녀분이 회사에 들어와서 재직하시는 게 맞고요. 육십오 세 전에 돌아가시는 경우에는 상속인의 재직 요건이 해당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업상속공제는 언제든 신청할 수 있고 개인 사업자도 가업상속공제는 신청 대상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대표님들이 이제 증여특례하고 상속공제 이런 적정한 시기, 그다음 방법 부분들도 다 설명해 주셨는데, 이제 최근의 트렌드와 지금 대표님께서 이제, 어, 지금 이 시기에 좀 준비하면 좋은 사항들 부분을 마무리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트렌드는 지금 말, 말씀드린 대로 컨설팅은 보통 주가를 낮추는 작업이 빠르면 이 년, 늦으면 오 년까지 걸립니다.
네.
그러니까 주가를 조정하는 작업을 충실히 하셔야 되고요. 대표님들께서는 매년 한 번씩, 그러니까 결산철을 맞아서는 본인 회사의 주가를, 어, 어느 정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의 주당 가치가 얼마고 여기에 발행주식 총수를 곱한 시가총액이 얼마고 내가 갖고 있는 지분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는 매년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부분을 세무사님한테 툭툭 던지세요. 그럼 우리 회사에 대해서 세무사님이 기장해 주시거나 결산할 때도 좀 더 주의하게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정말 가업승계 증여특례나 상속공제로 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서시면 컨설팅을, 컨설팅을 제대로 받으셔서, 어, 최소한 삼 년 정도 컨설팅 받으셔서, 어, 충족하시는, 그러니까 만족하시는 주가에 도달할 때까지 진행하신 다음에 승계나 공제를, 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막상 이제 받게 되는 자녀 부분들이 사실 최근에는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버님들은 내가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고 천천히 하면 된다라고 하고, 자녀들은 이제 주위의 사례들을 많이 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세금 감당이 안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어, 이런 자산이나 이런 내용 부분들을 잘 모르고, 사실 이제 아버님이 멀쩡하게 건강하게 살아계셔서 먼저 이야기를 꺼내기 어려운 부분이라서 조심스러워 하더라고요. 어, 그런 부분들에도 아버님들이 먼저 이제 준비를 해 주셔야 돼서 소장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 영상을 꼭 보셔서 아드님들한테 이야기한 것처럼 이게 증여하거나 먼저 한다고 해서 경영권을 잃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분을 유념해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한 사례인데요.
네.
그 요까지만 말씀드리고 어, 마치면 되겠습니다. 그 가업상속공제를 신청하려고 합니다. 시가총액은 한 칠십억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대표님 백 퍼센트 지분 갖고 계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아드님이 회사에 재직 중이고요. 또 여동생 분도 회사에 적은 두고 급여는 받고 있었어요. 네, 근데 어, 어머님과 다른 형제간들의 의지가 가업상속공제를 신청하는데 딸이 했으면 좋겠다 했어요. 근데 이 오빠분, 회사에 재직 중인 오빠분이 주고 싶겠습니까? 본인이 경영하고 싶겠죠. 그러다 보니까 대표이사실에 금고가 있어요. 금고가 있는데 금고 비밀번호를 본인이 바꿨고, 그리고 대표이사실도 문을 잠궈 놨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거를 가업승계, 가업상속공제를 신청 의뢰해서 저한테 의뢰가 들어왔는데 거절했습니다. 네, 그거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네, 가업상속공제 좋은 제도입니다. 근데 증여특례부터 하세요. 꼭 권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증여특례부터 먼저 해야지. 왜냐하면 상속공제 같은 경우는 방금도 이야기하셨다시피 사후 부분이라서 컨트롤 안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고, 그러니까 살아생전에 의지를 가지고 정리를 해주셔야지 자녀분들도 혼돈 없이 사업을 좀 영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